직장생활을 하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목격하는 기이한 현상이 있습니다. 회사가 어려워져 구조조정을 단행할 때 정작 잘리는 사람은 회식 자리에서 술만 마시던 게으른 직원이 아니라 밤낮 없이 야근하며 실적을 올리던 성실한 직원인 경우가 의외로 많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회사가 미쳤거나 상사가 개인적인 감정으로 판단하는 걸까요? 게임이론의 렌즈를 통해 들여다보면 이 역설적 현상에는 놀랍도록 차가운 전략적 논리가 숨어 있습니다. 게임이론에서 말하는 신호 보내기 게임을 생각해보세요. 열심히 일하는 직원은 자신의 뛰어난 능력을 회사에 강력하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매일 늦게까지 남아 일하고 프로젝트마다 최고의 성과를 내며 회의에서도 적극적으로 발언하죠. 이 모든 행동은 나는 유능한 인재입니다 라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서 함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회사가 이 신호를 받아들이는 순간 동시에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하거든요. 유능한 직원은 당연히 더 높은 연봉을 요구할 것이고 더 빠른 승진을 기대할 것입니다. 다른 회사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오면 언제든 떠날 수 있는 이직 시장에서 높은 가치를 지닌 인재이기도 하죠. 회사 입장에서는 이런 직원을 장기간 붙잡아두려면 계속해서 더 많은 투자를 해야 합니다. 반면 그저 그런 평범한 직원은 다른 곳에서 탐내지도 않으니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오래도록 부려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더욱 소름 끼치는 것은 역선택의 메커니즘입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좋은 차는 주인이 아껴서 팔지 않고 결함이 있는 레몬만 시장에 나오게 되는 현상과 비슷합니다. 회사가 임금 삭감이나 복리후생 축소 같은 구조조정 신호를 보내면 가장 먼저 회사를 떠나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당연히 다른 곳에서 더 좋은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유능한 직원들입니다. 능력이 부족하거나 나이가 많아 이직이 어려운 직원들만 어쩔 수 없이 남게 되죠. 이를 예측하는 회사는 차라리 먼저 선수를 치는 전략을 택합니다. 어차피 이 사람은 곧 떠날 텐데 그럼 우리가 주도권을 쥐고 퇴직금이라도 절약해보자는 계산이죠. 결국 각자가 자신만의 합리적 선택을 한 결과 조직 전체로서는 가장 소중한 인재를 잃는 비합리적인 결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게임이론이 보여주는 개인의 합리성과 집단의 비합리성 사이의 모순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분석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명확합니다. 과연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이 정말 현명한 전략일까요? 아니면 적당히 눈에 띄지 않게 버티는 것이 생존에 더 유리할까요?